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 토요일 오전 7시 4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코인의 가격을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트레이더로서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움직이고 있는 코인의 실시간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의 매수 타점을 따라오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의 매수 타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은 스토리코인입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시장의 반응을 먼저 체크를 할 때 가장 먼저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을 체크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어떤 흐름이었죠? 제가 만들어 둔 장기 채널 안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죠. 그러나 이 가운데 부분에서 갑자기 상승을 멈추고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이 채널을 깨면 안 되는데 채널을 살짝 깨주면서 다행히도 이 흐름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반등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건 테더입니다. 테더의 가격이 다시 떨어지고 있죠. 테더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버리면요, 코인 가격들은 전부 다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준이 되는 코인들, 비트코인과 테더는 항상 즐겨찾기 안에 넣어두시고 이 코인들을 중심으로 기준을 잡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트레이더 15년차 김부장은 이런 세세한 타점과 여러분들의 교육을 한 번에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천천히 끝까지 다 봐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제로지로 수익을 20% 안겨드렸는데요. 제로지로 수익을 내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토리코인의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이 상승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스토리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이 나온 이후로 다시 조정을 받았죠. 차트를 좀 키워서 보면요. 최근 이렇게 상승 5파를 마무리하고 ABC 조정 파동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적중을 했죠. 이렇게 고점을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제가 이렇게 고점을 확실히 잡아내 버렸습니다. 제가 최근 잡아드렸던 최저점까지 내려와 줬어요. 이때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짧게 기술적인 반등을 줄 수 있는 자리까지 온 겁니다. 이건 약간 이상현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만큼 반등이 높게 튀어올랐죠. 이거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자리였던 겁니다. 어마어마한 슈팅 자리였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눌림 조정을 줬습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안 드렸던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찍고 바로 올라가 버리는, 그리고 바로 빠르게 떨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구간에도 설명을 안 드린 겁니다. 그리고 조정파동의 바닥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스토리코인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간다고 해도 이 채널 안에 가둬두고 박스를 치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히려 하락을 줬으면 좋지 이 채널 안에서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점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 다른 코인들은 다 좋게 얘기하면서 이 코인만 유독 그래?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이 코인으로 이미 180% 수익을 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코인을 누구보다 좋아합니다. 저는 3,000원대부터 매수를 해왔던 사람이고 1년 전부터 이 코인의 기술력과 백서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코인과 나쁜 코인의 기준은 뭡니까? 저에게는 수익 주는 게 좋은 코인이에요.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 예측 가능한 대로 움직이거든요. 아, 이 금액이야? 12,000원? 높은 거야. 머릿속에 바로 인식이 되죠. 이 코인은 비싸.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겁니다. 현재 구간대 싼 가격이야. 그래야 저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거예요. 스토리 코인은요, 기술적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한 대로 흐름으로 움직여요. 정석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마구잡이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정확한 일반적인 패턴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리플 코인처럼. 이런 코인들이 좋은 코인인 겁니다. 정말 잡코인들은요, 이렇게 움직임이 안 나와요. 자기 마음대로 막 움직이는 거예요. 뚝뚝뚝뚝뚝뚝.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가 이 코인을 선택할 정도로 정말 좋은 코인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일반화된 패턴으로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예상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코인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의 매수 타점을 받아가셔야겠죠. 여러분들도 이 180% 수익 못 낸다는 법 없어요. 지금 상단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 슈팅 나가네. 불장이다. 이렇게 따라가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정말 매수 타점 잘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올까요? 이 채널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깊은 눌림의 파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잡아둔 매수 타점이죠. 이 타점이 다시 와요. 그때 여러분들은 잡으셔야 돼요. 한 번은 눌림을 줍니다. 굉장히 빠르게 올 거예요. 그 이후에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가겠죠. ABC 조정 파동을 끝내고 나오는 새로운 파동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결국 리플처럼 상승 나오는 코인이에요. 이 윗부분에서 놀아야 되는 코인인 거예요. 236 구간까지 보세요. 가격 18,000원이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요. 이 매수 타점 받아가셔야죠. 가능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흐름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니까요. 이 180%의 수익을 못 안겨드릴 수는 있어요. 180%까지는 아니어도 바닥 구간에서 얼마입니까? 적어도 한 130%는 수익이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앞서 180%의 상승을 놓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이 김부장의 흐름을 따라가셔야겠죠. 이 흐름 그대로 따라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혼자 매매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사도 불안하고 팔면 후회가 되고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 김부장의 매매 그대로 따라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 특정 시간대 매매, 손절매가 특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stop loss bot 걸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반복 매매 가능하고요. Stop loss bot 설정 가능합니다. 저 김부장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보조지표 설정도 가능하고요. 밤 11시에도 여러분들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편히 주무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정된 분할 매수 매도를 진행합니다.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셔라. 새벽 2시에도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급락이 나올 때도요. Stop loss bot이 손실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받느냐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문자창을 여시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 010-3476-2536 김부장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는데 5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딱 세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심야에도 주말에도 직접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이미 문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분들께 넘어갑니다. 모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결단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